구독자 열두 명 기념 나단 영상입니다. 네. 그럼 제 사생활은 나나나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지 않고 이 화로 들어가겠습니다. 바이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말고, 알림 설정 말고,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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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하고 또 구독해, 구독하고 또 구독해, 구독하고 또 구독하라네, 구독하고 또 구독하라네. 일 분이 되면 이 영상을 꺼질 겁니다. 지금은 열한 시 사십칠 분. 킥보드 타기 딱 좋은 시간이네요. 그렇죠. 그럼 곧 있으면 뭘 해야 된다? 걸어야 된다. 난 걸어야 된다. 그렇지. 네. 네. 자, 자, 그럼 빠.